결혼하고 나서 처음 맞는 명절인 지난 설에 남편이 저한테 부탁을 하나 해왔습니다. 어머님 기분 좋게 해드리고 싶다고 이번에는 처가에 가지 말자고 말이지요. 저는 솔직히 이해를 할 수 없었어요. 며느리가 친정에 안 가면 시어머니가 기분이 좋아지는 건가 싶더라고요. 저희 집이 큰 집이어서 어렸을 때는 친가 친척들이 명절 당일날 저희 집에 왔다가 그날 저녁이나 다음날 아침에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렇게 친척들 다 보내고 나면 저희 가족들도 곧바로 차 타고 나가서 외할머니 댁으로 향했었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명절날에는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습니다. 명절 당일날 시댁에서 보내고 다음 날에는 친정에서 보내는 걸로요. 여자라고 시댁 먼저 가는 건 너무 불공평하다. 무조건 친정 먼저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아예 친정에는 발길조차 하지 말자는 소리잖아요. 내가 친정 부모님 안 보는 거랑 어머님이 기분 좋은 거랑 관련이 있냐고 말하니 남편이 쭈뼛거리면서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마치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안절부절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이게 남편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시어머니한테 무슨 말을 들었겠거니 싶었습니다. 제가 닥달하여 물어보니 남편도 별다른 변명거리가 떠오르지 않았는지 털어놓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첫 명절인데 결혼 전에 인사 못 드린 친척분들께도 제가 인사드리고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설 연휴가 꼴랑 하루 있는 것도 아니고 며칠씩이나 되는데 그 시간 내내 나는 인사만 드리러 다녀야 하냐고 따졌어요. 나도 자식인데 친정 부모님 못 보는 거냐고요? 심지어 시댁이나 친정이나 지방이지만 차로 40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있거든요. 나는 연휴 마지막 날이라도 친정 부모님 집에서 하루 있다 올 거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정 그렇게 시댁에 있고 싶거든 너 혼자 있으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끝까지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이번 한 번만 어머님 원하는 대로 해드리자고요. 친척분들한테 인사드려야 되는데 자기 혼자 있으면 그게 그림이 맞냐고 하면서 말입니다. 당일날은 몰라도 2박 3일 동안 친척분들한테 인사를 드려야 하냐. 어차피 명절날에 한 곳에 다 모이는 거 아니냐 따졌더니 나중에 가서는 한 번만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해달라고 빌듯이 부탁을 하더라고요. 대신에 자기가 친정 부모님 아쉽지 않게 잘 챙기겠다고 용돈도 넉넉히 보낸다고 하는 겁니다. 어차피 외할머니 돌아가신 이후로 외가 친척들이 다 근처에 살고 있던지라 명절이라고 따로 뭐 모이거나 하는 것도 없었거든요.
저 안 가면 아쉽긴 하겠지만 꼭 명절에만 찾아뵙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찾아뵈도 되니 그냥 보내드린 용돈으로 두 분이 데이트나 하시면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첫 명절은 시댁에서 연휴 내내 있었습니다. 제가 말한 대로 명절 당일날 친척분들 다 모이셨기에 남편 친가 친척분들께 인사는 그날 다 끝냈습니다. 다음 날에는 시외가 큰 집으로 가서 인사를 다 드렸고요. 저희 집이 큰 집이라고 했었잖아요. 친정어머니께서 고생하는 것도 많았지만 친척들 작은아버지 고모, 작은어머니고 고모부고 할 것 없이 저희 집에 오면 일거리들 다 나눠서 했고 불만 가지는 사람 아무도 없이 즐겁게 했었어요. 모든 집이 다 저희 집 같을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명절 스트레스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시댁에서도 일했는데 시외가의 둘째 날에 가서도 명절 일거리에 시달릴 만큼 시달렸습니다. 저희 집과는 다르게 일을 나눠서 하는 게 아니었고 서열 낮은 저한테 일이 몰리는 경우더라고요. 시댁에서는 몰라도 명절 당일이 지나고 시외가까지 가서도 일을 하다 올 줄은 몰랐습니다. 인사시키러 간다는 게 아니라 일 시키러 간다고 처음부터 말을 해줬으면 마음의 준비라도 했었을 텐데 말이에요. 그렇게 첫 명절과 연휴 기간 내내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남편한테 이런 식으로 명절 보내는 일은 두 번은 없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친정 부모님은 덕분에 두 분이서 오붓하게 시간 보내셨다지만 제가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차라리 친정 부모님이 사위 눈치 본다고 불편해하셔도 저도 명절에 부모님 품에서 웅석 부리면서 하루 쉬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다음 명절인 추석이 되었어요. 시댁에 갔다가 다음 날 친정에 가기로 했고요. 그런데 명절 당일 보내고 바로 다음 날 친정으로 갈 채비하고 나가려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배부여잡고 나 죽는다 쓰러지더라고요. 지금 해야 할 일들이 태산인데 어떡하냐며 큰일 났다고 하는 겁니다. 저희 가는 길에 병원 모셔다 드릴게요 했더니 시애미가 몸이 이 모양인데 친정 갈 생각밖에 없느냐며 뭐라고 하시는 겁니다. 남편도 엄마가 아픈데 일 조금만 도와드리다 가자고 하더라고요. 저 혼자만 하게 두지 않고 자기도 도와준다고요. 몸이 아파서 손 하나 까딱 못 하시겠다는데 병원은 가기 싫다 하시고 그 와중에 누워서 일은 이것저것 잘 시키시더라고요. 남편이 일하는 거 자기도 도와주겠다는 말에 저도 아프다는 시어머니 두고 떠날 수가 없어서 도와드리긴 했는데 누가 봐도 아들한테는 편한 일만 시키고 저한테 온갖 굳은 일을 떠맡기시더라고요.
아픈 게 며느리 괴롭히면 낫는 병인가 싶더라니까요. 일이 다 끝나갈라 치면 또 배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하면서 이게 뭐 아리랑도 아니고 아픈 시모 버리고 저희가 편히 갈 수나 있겠냐며 계속 붙잡으시는 바람에 결국 그렇게 이틀을 더 시댁에 붙들려 있었고 친정 부모님께서도 안 와도 되니까 억지로 와서 시댁에 밉보이지 말고 시어머니 잘 도와주라고 하셨어요. 결국 친정에는 연휴가 끝나고 한 주가 더 지나서 찾아뵙게 되었고요. 시댁에서 명절 보내고 친정에는 들리지도 못한 채 집으로 가는 길 내내 남편이 열받아 있는 제 눈치를 보며 연신 미안하다 사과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분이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남편도 답답했는지 자기도 일하는 것 도와줬는데 뭐가 그리 불만이냐고 하더라고요. 내가 시댁에 남아서 일 더해서 그러는 것 같냐. 벌써 두 번째 명절인데 시댁에서만 있었다고. 첫 명절 보내고 나서 나랑 약속하지 않았냐고 한마디 하니 남편도 자기가 뱉은 말이 있으니 아무 말도 못하더군요. 다음 명절인 설에는 그러면 시댁에는 가지 말고 친정에서만 보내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지난 설도 추석도 다 시댁에서만 보냈으니 다음 해에는 시댁에는 가지 않고 친정에만 있는 게 말이 맞기는 했지만 지지난 설은 저도 친정에 안 가기로 합의를 봤던 부분도 있었고 해서 그 정도에서 남편의 사과를 받아주기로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친정에서만 보내기로 한 설이 찾아왔네요. 친정 부모님께는 먼저 이번에는 시댁에 방문하는 일정 없이 친정에만 있기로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그래도 명절인데 가봐야 하지 않겠냐고 제 걱정을 먼저 하셨어요. 남편이 먼저 약속한 말이고 지난해에는 친정에 한 번도 못 가지 않았냐. 그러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마시라 했습니다. 어차피 친정집이 큰 집인데 그럼 이번에는 친척들 모이라 하지 말고 우리끼리 해서 어디 좋은데 다녀오는 게 어떻겠냐 하시더라고요. 괜히 남편도 명절 첫날부터 처가에서 친척들, 처애가 친척들하고 있어서 불편하게 있을 바에야 그 편이 훨씬 낫겠다고요. 저도 그게 좋겠다 싶어서 그러기로 했고 친정 부모님이랑 어디가 좋을까 이야기하다가 제주도에 2박 3일로 다녀오면 어떻겠냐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남편에게 전해줬지요. 그런데 남편이 제주도를 간다는 말에 갑자기 웬 제주도냐는 식의 반응으로 나오는 겁니다. 어차피 친정 부모님 집에 머물면서 괜히 명절이라고 여러 사람 만나서 불편한 것보다 너한테도 그게 더 낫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오만상을 짓고는 그래도 명절인데 처가에서 보내는 게 더 좋지 않겠냐고 하는 겁니다. 집에만 있는 것보다 좋은데 가서 구경도 하고 좋은 거 먹고 하는 게 더 좋지 않냐고 했더니 남편이 머뭇거리면서 그러다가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 가봐야 하면 어쩌냐고 하더라고요.
명절인데 급한 일 생길 게 뭐 있냐고, 작년에도 시댁에서 연휴 내내 있었는데 집에 무슨 일이 생겼냐고 따졌어요. 그렇게 따지면 앞으로 결혼 생활 내내 집에 무슨 일이 생길까봐 어디 여행도 못 가고 집에만 있을 생각이냐고요. 그런데 남편이 우리 집을 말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때 딱 감이 왔네요. 남편이 말하는 집이 우리 집이 아니라 시어머니 살고 있는 시댁이라는 걸요. 무슨 이유를 만들어서든 어떻게든 시댁에 저를 데리고 갈 계획이라는 게 딱 보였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제주도로 가버리면 어떻게 이유도 못 만들고 시댁에 들리기 힘들어질 테니까 개수작을 부리고 있는 게 뻔히 보이더라고요. 말로는 공평한 척, 중간 역할 잘 하고 있는 척은 다 하더니 제가 지난 명절 두 번 다 어떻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해줘서 그런지 제가 무슨 지가 억지 부리면 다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명절에 무슨 일 생길 게 있냐고, 혹시 시어머니가 또 명절 연휴 동안 아프실 예정이냐고 물어봤어요. 내가 의사는 아니라서 제대로 진단은 못 내리겠지만 아무래도 명절 때 며느리가 친정 갈 때마다 아프신 병 같다고 했습니다. 그럴 바에 병의 원인인 며느리가 아예 시댁에 방문을 안 하면 아들 데리고 친정으로 떠나는 며느리 볼 일도 없는 거 아니겠냐고, 그러면 1년에 두 번뿐인 명절에 아파서 알아놓을 일도 없고 다 좋은 거 아니겠냐고 했지요. 제가 열받아서 이판사판 할 말 다 하고 있으니 남편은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는 대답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자기도 뱉어놓은 말이 있으니 그건 아니라고 말도 못하고 시모 꾀병 부리는 것도 이젠 못하게 생겼으니 오죽 답답할까 싶었어요. 할 말 다 쏟아내니 속은 후련했지만 그렇다고 남편이 용서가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모 눈치 보여서 이번 명절에도 어떻게든 시댁에 가야겠다면 혼자 가라고 했습니다. 저도 옆구리 찔러서 절받는 느낌으로 꾸역꾸역 남편 데리고 가봐야 저도 불편하고 친정 부모님도 괜히 마음 쓰실 거 아니겠어요? 남편도 얼마나 자기 집 가고 싶어서 얼마나 입이 대빨 나와 있겠어요? 그 꼬라지를 볼 생각을 하니까 아직 명절까지는 며칠 남았었는데도 벌써부터 우라가 치밀더라고요. 남편도 어떻게 저를 설득할 방법도 없으니 포기하고 그러면 자기 혼자 시댁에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실망스러웠네요. 적어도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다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자기가 뱉은 말이고 뭐고 시모 눈치 보이면 손바닥 뒤집듯 뒤집어버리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친정 부모님과 제주도 가는 건 결국 취소되었어요. 저는 이렇게 된 마당에 억지로라도 가고 싶었는데 친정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사위라고 남편 상황도 좀 이해해주자 하시고 혹시 아냐고 하루 시댁에서 보내고 처가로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냐고 말이죠.
친정 부모님 얼굴 봐서 남편한테는 제주도 안 가고 친정에서 우리 가족끼리만 시간을 보내게 될 거라고 살짝 흘리듯 말해줬습니다. 그래도 염치는 있는지 그러냐고 대답하고 다른 말은 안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럴 거면 시댁에도 하루 방문하자고 말할까봐 조마조마했었거든요. 그렇게 명절 당일이 되었고 남편은 기차 타고 시댁으로 향했고 저는 차 끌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남편하고 사이가 그렇게 되니 친정에 오니까 여기가 내 집 같다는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결혼 직후에는 퇴근만 하고 집에만 와도 여기가 내 집이구나 싶었는데 말입니다. 그래도 명절인데 아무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명절 특선으로 하는 방송들 보면서 맛있는 집밥 먹고 편히 쉬고 있으니 이게 명절이구나 싶더라고요. 친정 부모님은 끝까지 남편한테는 연락이 따로 없었냐. 그래도 시댁의 연휴 마지막 날에 얼굴은 비추는 게 좋지 않겠냐 걱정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에 남편이 친정에 찾아왔어요. 시댁에 내내 있을 줄 알았는데 남편도 못내 약속 못 지킨 게 마음에 걸려서 찾아왔나 싶었습니다. 마침 친정 부모님은 아침에 운동 겸 산책 좀 다녀오신다고 동네 근처에 있는 약수터에 있어서 집에는 저 혼자만 있던 상황이었어요. 남편은 집에 들어와서는 친정 부모님 안 계신 걸 확인하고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더라고요. 칭찬받을 짓을 하고 왜 이렇게 걱정이 많은가 했더니 저한테 얼른 짐 싸라고 하고는 시댁에 빨리 가보잡니다. 기분이 좋아질라다가 남편 말에 확 상해버렸어요. 내가 시댁을 왜 가냐고, 고작 나 시댁 데려가서 일시키려고 아침 대바람부터 친정까지 찾아온 거냐 따졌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제가 안 가면 큰일이 난다고 하는 거예요. 시모가 엄청 화가 났다고 하면서 제가 안 오면 시모가 시아버지부터 시가 친척들 전부 데리고 친정으로 쳐들어오게 생겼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제가 시어른들한테 인사를 드려야 하니 얼른 저를 데리고 시댁으로 오라고 불호령이 떨어졌다고 하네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 말 끝나자마자 전화기 꺼내들고 시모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무리 경우가 없어도 그렇지 친정집에 남편 보내서 며느리 끌고 오라는 게 말이나 되냐고 곧바로 따졌어요. 시모가 저한테 말버릇 좀 보라고 하면서 역정을 내더라고요. 작년 설하고 추석 내내 친정에는 얼굴 한번 못 비치고 시댁에 있지 않았냐고, 이번 설에는 친정에서 보내고 다음 추석부터는 시댁에서 하루, 친정에서 하루 정상적으로 보낼 계획이다. 평생 시댁에 인사드리러 안 간다는 것도 아닌데 뭐가 문제냐고 말했더니 시모는 제가 시댁 갈 길을 아주 개코로 알고 있다면서 저보고 출가외인이란 말은 들어본 적이나 있느냐고 하면서 벌써부터 시댁 우습게 알고 명절날 코빼기도 안 비치고 친정에서 붙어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제가 웃기지도 않다는 겁니다.
너 때문에 여기 어른들 몇 명이 인사받으려고 기다리고 있는지 아느냐고 냉큼 올 생각은 안 하고 전화부터 해서 시모한테 말대꾸를 하고 있는 게 어이가 없다고 하더군요. 저도 이판사판 이젠 시어머니고 뭐고 제 할 말은 해야겠더라고요. 출가회인이라고 말씀 잘하셨다고 어머님도 시집가서 남의 집 사람 되신 분이 작년 설에는 시회가까지 끌고 가서 온갖 자별시킨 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했어요. 남의 집에 남의 집 며느리 끌고 가서 일 시키는 건 또 무슨 경우냐고요? 전화기 너머로 시모가 바득바득 소리 지르면서 말대꾸하는 거 보라고 하면서 뒷목 잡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솔직히 할 말 못할 말 다 해버렸더니 속은 후련했어요. 그런데 언성이 계속 높아지니까 남편이 전화기를 뺏어가더니 시모한테 자기가 잘 설명해서 데리고 가겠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그러면서 자기 입장도 생각해달라면서 징징대고 있는데 저 자식을 믿고 결혼한 제가 다 바보 같았습니다. 시모가 시가족들 이끌고 친정까지 쳐들어온다고 했다고 아침 대바람부터 총알같이 달려온 저 꼴도 그렇고 애초에 자기가 뱉은 약속인데 이 상황이 되기 전에 중간 역할 잘해서 해결도 못하고 징징대는 꼴을 보고 있으니 말입니다. 시어머니가 억지 부리면 제가 겁이라도 먹고 따라갈 거라고 생각한 건지 아니면 이참에 저한테 본때를 보여주고 시어머니 이겨먹을 생각 말고 앞으로는 명절 때 친정 갈 생각 못하게 단단히 교육시키려고 온 건지 싶더라고요. 굳이 명절 때가 아니더라도 집안일도 제가 더하면 더했고 그렇다고 제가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호의호식하는 것도 아니고 당장 회사 나가선 남편이 버는 만큼 똑같이 돈 벌어오는데 이런 대우 받으면서까지 저 집 구석 며느리 할 필요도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이혼을 해 말어? 하는 상황에 남편이 중재안이랍시고 친정 부모님한테는 따로 자기가 용돈을 보낼 테니 상황은 가는 길에 설명드리고 일단 빨리 출발하자고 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뭐 우리 부모님이 돈이 없어서 용돈이라고 못 내주는 그 돈 받고 좋다고 저를 시댁에 보내겠어요? 거기 가봤자 붙들려서 내내 일만 하고 올 게 뻔한데 말이에요. 그리고 용돈도 뭐 지 돈으로 주는 건가요? 맞벌이 하고 있고 생활비에서 나가는 건데 따지고 보면 반은 제 돈으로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남편이랑 옥신각신하는 와중에 약수터 가셨던 친정 부모님이 돌아오셨어요. 남편이 와 있는 걸 보고는 반겨주셨는데 저랑 분위기가 안 좋은 걸 보시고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셨지요.
남편도 이 상황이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걸 알고 있는지 어떻게 좋게 좋게 설명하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도 오랜만에 며느리 보고 싶다고 하셔서 잠깐 인사만 시키고 올 거라고 앞뒤 다 잘라먹고 중요한 내용도 다 날려버리고는 제가 어깃장 부리는 것처럼 말하더라고요. 출가외인이 어디 친정 갈 생각을 하고 있냐고 그랬다고. 내가 지금 시댁 안 가면 시모가 시가 친척들 다 끌고 여기로 쳐들어오겠다고 했다는 말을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친정 부모님이 남편한테 제 말이 사실이냐고 물으니 남편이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친정아버지가 남편한테 그러면 그냥 시모가 시가족들 다 끌고 한번 오라고 해보라 호통을 치셨습니다. 남편은 그 기세에 눌려서 찍소리도 못하더라고요. 저 혼자만 있을 때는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난리를 치더니 친정 부모님 계시니 한마디도 못하는 꼴을 보니 제 머릿속에는 더더욱 이혼을 해야겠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결국 남편은 저를 두고 돌아갔고 시어른들 끌고 쳐들어온다던 시모는 상황을 눈치챈 건지 결국 친정에 찾아오지 않았네요. 하루 종일 심란해도 심란할 일인데 오히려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덕분에 설 연휴 동안 친정에서 편하게 쉬고 집에 돌아갔더니 남편이 집에 있더라고요. 저보고 화는 좀 풀렸냐고 물어보길래 화가 풀리고 말고 할 문제냐고 한바탕 더 하려다가 저도 더 이상 힘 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한두 번 받아주니까 그게 당연한 건 줄 안다고 받아준 내 잘못도 있으니까 합의이혼 해주면 위자료고 뭐고 청구 안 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이혼이란 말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꺼내냐고 하길래 내가 쉽게 생각해서 꺼낸 것 같냐고 한마디 해줬어요. 나는 너랑 같이 살려고 결혼한 거지 너네 집에서 식모 대접 받으려고 팔려온 거 아니라고 했어요. 중간 역할 못하는 남편도 필요 없고 시어른들한테 꽉 잡혀 사는 며느리 흉내내면서 너 기살려주며 살 생각도 없다고요. 너네 가족들한테 인사 잘하고 아양 떠는 걸 원하면 아내 말고 차라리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라고 했지요. 반반 결혼 맞벌이 주장하던 게 이런 거였으면 애초에 결혼도 안 했을 거라 한마디 해줬습니다. 반반 결혼 했으니 집을 네가 갖든 나한테 주든 똑같이 나눠서 떨어지자고 했어요. 그제서야 남편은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기 시작하더군요. 앞으로 중간 역할 잘하겠다고요. 차는 이미 떠났는데 뒤에서 손 흔들고 있으면 뭐하나요. 며칠 뒤에 시어머니도 아들 이혼남을 만들기는 싫었는지 자기도 그럴 생각은 없었다고 단지 제가 시댁과 친정을 차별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충고해준 건데 제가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인 거 아니냐고 끝까지 자기는 아무 잘못 없다는 듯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속아주는 척 그냥 넘어가 줄 수도 있었지만 사람이 그렇게 엮게 쉽게 변하는 거 아니고 고쳤을 수도 없다잖아요. 더 질질 끌고 있어봐야 시간 낭비밖에 더 안 되는 것 같아서 그냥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에 지난 추석에는 친정 부모님 집에서 또 편하게 쉬다 왔어요. 내 능력대고 사는데 모자라는 게 없는데 오히려 연휴 동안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편하게 보내니 이게 진짜 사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제 인생에 혹시나 다른 사람을 만나 결혼하게 된다면 제 가족을 우선으로 챙겨줄 필요까지는 없지만 네 가족 내 가족 하면서 한쪽으로 치우치려는 사람만큼은 피하려고요. 일단은 혼자 지내는 게 신경 쓸 일이 없어서 더 편하기에 한동안은 다시 가정을 꾸릴 생각은 들지도 않지만 말입니다.